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들 중에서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몬 베드로, 원래 이 베드로의 본명은 시몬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나중에 이 시몬에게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 베드로 또는 시몬 베드로 이렇게 암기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베드로가 아닌 다른 사람을 가리켜서도 시몬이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구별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하죠. 아무튼 이 시몬 베드로를 부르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오르셔서 말씀을 하신 후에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래서 고기를 잡으라 하셨더니 가서 그 말씀대로 했더니 많은 고기가 잡혔더라. 그리고 그 고기가 얼마나 많은지 두 배에 잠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 마태복음에도 나오, 어, 마태복음에도 똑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에는 마태복음에 없는 내용이 있는데 이 많은 고기를 잡은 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 제자가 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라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가게 된 이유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베드로는 두 배에 가득 채운 고기를 잡고 육지에 올라와서 예수님에게 엎드려 예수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게 된 이유를 대하여 오늘 구 절 말씀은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또 베드로와 함께한 어부들이 무엇을 보고 놀랐는가 하면 자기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자신들이 갈릴리 호수를 샅샅이 뒤지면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갈릴리 호수는 바다라고도 하고 호수라고도 하는데 실제 크기는요, 여기 수입리에서 양수리 정도의 폭이에요. 수입리에서 양수리 정도의 폭을 가지고 있어요. 긴 곳이 그렇고 짧은 곳은 그거보다 짧아요. 그러니까 타원형의, 타원형의 넓은 호수인데 그 폭이 가장 긴 자리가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예요. 여기서 딱 양수리예요. 그 정도 넓이니까 여러분 밤새도록 다니면서 여기도 내려보고 저기도 내려보고 하지 않았겠어요? 그 갈릴리 호수를 다 뒤졌는데도 없던 고기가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예수님이 지적하신 그곳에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두 배를 가득 채우게 되었더라. 자, 이 기적의 역사를 보고 베드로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죠. 주여, 나를 떠나소서. 예수님을 향하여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발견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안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의 복된 삶의 시작은 바로 여기서부터입니다. 만일 베드로에게 이 장면이 없었다면, 이 사건이 없었다면 베드로는 그냥 한갓 어부에 불과했을 것이며 그는 유대인으로서, 유대인으로서 그저 한 어부의 삶으로 그의 인생이 끝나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모든 교회가 베드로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의 인생을 알고 그가 쓴 성경책을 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베드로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인생을 살았는가? 그 인생의 시작이 어디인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베드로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 베드로와 같은 고백을 했을 때를 기억하고 올해 한 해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연세 드신 분들을 전도하다 보면 그런 소리를 듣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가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아, 그렇게 말하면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래, 다 죄인이지 뭐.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딨어? 이 세상에 죄 안 짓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우린 다 죄를 짓고 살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은요, 절대로 복음이 안 들어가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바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다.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고 하는 이 신앙의 고백을 그들이 인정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사실 그렇게 대답하는 사람은 복음이 거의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왜 예수님의 이 기적의 현장 앞에서 그 두 배나 가득 찬 고기는 뒷전으로 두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고백했을까요? 그는 그 심령으로부터 자신이 죄인임을 쏟아놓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반대로 말하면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나처럼 정직하고 나처럼 열심히 그리고 나처럼 부지런히 살면 이 정도면 적어도 의인은 못돼도 죄인은 아니잖아 라고 하는 생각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의 고백이 쏟아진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와 같은 이런 고백을 우리가 우리의 심령으로부터 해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복된 삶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수님과 경험, 어, 한 사건을 경험하면서 자신이 죄인임을 보고 그분 앞에 엎드려 나는 죄인이라고, 나를 떠나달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이 심령이, 이 심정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부터 모든 인간은 죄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세 가지로 핑계를 댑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그들이 죄에 대해서 핑계를 대는데요. 하나님이 먼저 아담에게 묻습니다. 너 왜 숨냐? 내가 부르는데 왜 안 나타나냐? 그래서 아, 아담 앞에 가서 보니까 아담이요 벌거벗었어요.
너 왜, 왜 벌거벗은 모습을 이게 나뭇잎으로 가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몸을 가리고 있느냐? 누가 너가 벗은 것을 알려주었느냐? 알려준 게 아니죠. 스스로 알았어요. 어, 이거 벗었다. 가려야지. 그리고 나뭇잎으로 예, 얼기설기해서 몸을 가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걸 누가 가르쳐줬느냐 물으시면서 너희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었구나. 죄를 졌구나 라고 하는 것이죠. 죄를 졌기에 부끄러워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담에게 그것을 네가 먹었구나. 그러니까 아담이 뭐라는지 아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저 여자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저 여자가 줘서 먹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아담은 자신의 죄를 자신의 아내와 그리고 그 아내를 만드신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인간은 제일 먼저 자신의 죄에 대하여 다른 사람에게 핑계를 댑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진하다고 말하는 어린아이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불러다 놓고 너 잘못해서 뭐라고 야단을 치면요, 애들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형 때문이야, 동생 때문이야 이럽니다. 자기가 잘못했는데 핑계를 형이나 동생으로 대요. 금민이 지혜도 어렸을 때 그런 걸 제가 많이 경험했어요. 뭐 잘못해서 야단을 딱 치려고 그러면요, 오빠 때문이야 그러고요. 또 오빠는 동생 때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간의 죄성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가장 먼저 한 일이 내 아내가, 저 여자가 자기의 한 몸인데 마치 다른 사람인 것처럼 자기와 한 몸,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고 해놓고 이제 범죄하고 나니까 저 여자가 내게 주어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여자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와에게 묻습니다. 너는 왜 먹었느냐? 그러니까 하와가 뭐라 하는지 아세요? 뱀이 꼬셔서 먹었습니다. 그래요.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제가 가끔 차량 운행을 하면은 저한테 그럽니다. 목사님, 우리 아들에게 붙어있는 술마귀 귀신을 쫓아주세요.
술마귀, 예, 술마귀를 쫓아다녀요. 술마귀. 우리 아들에게 술마귀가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거 어디서 들었, 어디서 들었냐 그랬더니 다른 사람들이 다 그런데 술마귀가 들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음란 마귀가 있다고요. 여러분, 예, 마귀가 음란한 짓으로 우리를 유혹하긴 합니다. 그런데 음란 마귀가 음란을 저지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음란을 저지르는 것은 본인이에요. 술 마귀가 술을 먹이는 것이 아니라 술을 먹는 것은 본인이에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것은 하와지 뱀이 따가지고 하와 입에다가 갖다 집어넣은 게 아니에요. 뱀이 유혹은 했어요. 그러나 그것을 따 먹은 사람은 자기 하와예요. 그런데 하와는 뭐라 그럽니까? 뱀이 예, 꼬여서, 뱀이 꿰서 내가 그 꿰매 넘어갔다고. 그러면서 그 원인을 뱀에게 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이 범죄하면 자신의 죄에 대하여 세 가지로 핑계를 댑니다. 하나는 옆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두 번째는 마귀에게, 세 번째는 하나님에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는 우리 자신이 짓는 것입니다. 환경이 그래서 지었던, 아니면 누가 유혹을 해서 죄를 지었던, 누가 옆에서 가장 친한 사람이 권해서 죄를 지었던, 그 죄는 자기 자신이 짓는 거예요. 그분은 저에게 그렇게 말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 목사님, 우리 아들이 얼마나 죄를 많이 짓는지, 우리 아들이 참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큰 죄를 짓고 있는데 우리 아들이 용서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 여러분, 우리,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쓰는 많은 용어들 중에 보면 마치 그 원인을 다른 쪽으로 돌리는 듯한 어, 느낌을 받는 것이 참 많습니다. 죄는 내가 지었는데 자꾸 마귀 핑계를 대요. 그래서 무슨 마귀, 무슨 마귀, 어떤 분은 돼지 마귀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돼지 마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돼지예요. 우리 자신이. 우리 속에 욕심이 있잖아요. 우리 속에 음란이 있잖아요.
우리 속에 범죄의 원인이 있잖아요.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바로 이거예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죄의 원인이 바로 나구나. 라고 하는 고백 말입니다. 베드로의 인생을 보면 이렇게 시작해서 마지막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면서 예수님을 저주하는 자리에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는 닭 우는 소리를 듣고 뛰어나가서 엉엉 웁니다. 여러분, 그 울음이 무슨 울음인지 아세요? 아, 내가, 내가 이런 죄인이구나. 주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주님을 위해서는 목숨도 걸 수 있다고 큰 소리를 쳤는데 결국에는 죽음의 위험 앞, 위험 앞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저 사람들과 똑같이 예수님을 저주하는 죄인입니다. 바로 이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구나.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들이 그의 머리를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나를 내어주기 위해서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의 대속물, 누군가의 대속물, 베드로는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유대에 있는 많은 죄인들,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지 않은 저, 저 죄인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베드로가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하여, 바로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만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고 예수님을 저주했습니다. 또 한 사람은 가룟 유다로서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룟 유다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회복의 은총을 베푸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하고 난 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갈릴리 호수로 다시 가버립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따라갈 자신이 전혀 없는 거예요. 왜? 그 부활의 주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저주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과거 어부의 생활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까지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비슷한 모습으로 베드로를 다시 부르시죠. 요한복음에 보면 베드로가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서 고기를 잡는데 그날도 한 마리도 안 잡힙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묻습니다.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없습니다. 오른쪽에다 그물을 내려봐라. 그래서 잡은 고기가 백오십세 마리, 아니, 세 마리이지 않습니까? 그때서야 베드로가 예수님임을 알아차리고 바다로 뛰어들어 예수님에게 쫓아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 대답을 못해요. 감히 대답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그런 베드로를 다시 부르셔서 주님의 일꾼으로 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 알고 있는가? 그래, 다른 사람들 다 죄죠. 다 죄인이야 라고 하는 의미에서의 죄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은 다 아니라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다 의롭다 할지라도 나보다 형편없이 못한 자도 자신은 죄가 없다고 말할지라도 나만큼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감히 주님 옆에 있을 수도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는 사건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걸 위해서 일 년 내내 기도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왜냐하면 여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복되게 하시는 시작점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부르신 은혜를 입은 자들이 있습니까? 그 자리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인생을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이 죄인임을 더 깊이 깊이 깨닫는 사건으로 시작과 끝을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인생이 끝나고 난 후에 자신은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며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과 그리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직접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예수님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죽을 목숨이 아까워서 그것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부인하며 저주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때까지 주님은 그를 교육시키시고 양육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야 베드로는 주님께 쓰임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그 자리로 부르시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과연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죽어야 할 만큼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는가? 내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죽여야 할 만한 죄인인가? 이것을 깊이 깨달을 때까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베드로가 시작된, 시작한 이 신앙의 시작점에 항상 서 있기를 바라고, 그 시작점을 항상 기억하기를 바라고, 또 그 자리에 다시 서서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